금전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후반기가 들어서면서부터 닭이 날개를 달아 봉황이 되스지 하늘을 나는 형국이니 모든 기운들이 솟구치고 있다. 잡아라, 놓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남화성점집 일월성신입니다. 올해 57 성주 대운이 들어오신 기유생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근데 기유생들이 올해 부모 복상을 입으라는 운세가 들어있거든요. 부모 복상을 잘 넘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상이라는 것은 돌아가시는 운기를 맞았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든 뭐 연세 드셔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연세 안 드셨은 분들은 아드님들이 따님들이 건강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57 대성주 운 들으셨고 아주 다 만개하는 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 기유생들 뿐만 아니라 이 닭띠분들이 관절이 안 좋고 허리가 안 좋고 목 디스크들이 안 좋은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건강에 적신호가 있던 것이 새로운 57의 성주운이 들고 대운이 깃들여지면서 건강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모든 기운들이 하늘로 솟구쳐 용수숨을 치는 형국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반기에 아마 문서들이 금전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후반기가 들어서면서부터 닭이 날개를 달아 봉황이 되스지 하늘을 나는 형국이니 그 또한도 좋은 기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부모 복상을 입으시면 그 또한도 나의 안 좋은 부분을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그 또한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부동산의 운기 너무 좋죠. 금전의 이동수 변동수, 사업의 이동수 변동수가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 기유생들이 혼자 사시는 모태솔로도 계시고 실패 보신 돌아온 싱글도 많으십니다. 올해 57의 기운을 받고 후반기에 좋은 여자들을 만나시고 좋은 남자분들을 만나셔서 새로운 출발도 하시는 그런 운기에 접어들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년대계 10년 대운이 아니라 12년의 대운이 아주 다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57 대성주운은 꼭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해곡이 무르익고 들판에 누렇게 곡식이 있고 사과가 빨갛게 있고 배가 있고 밤이 벌어지고 단풍이 노랗게 지기 전까지 첫눈이 오기 전에 꼭 운맞이를 하셔서 12년의 대운을 몽창 다 가져가시면 그 또한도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기운들이 솟구치고 있다. 잡아라, 놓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하반기에 어떤 월생 분들이 좀 좋을까요?
저는 이제 4월달, 12월달, 그다음에 3월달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특히 또 7월달도 상당히 8월달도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운기를 갖고 천운의 기운과 용신의 기운과 칠성의 기운과 산신의 기운이 솟구치는 해운년에 대운맞이는 꼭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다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만 바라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